아휴, 칼림바 이제 누가 쉽다고 했어.
음, 그렇죠.
이 평생학습 프로그램에는 어떻게 참여하시게 되셨어요?
음, 카페 소개도 받았고요. 또 이제 도서관 활동으로 이제 일산에서 또 활동도 하다 보니까 평생 학습 카페 또 소식을 좀 이따금 듣다가 아, 요즘 요번에 배워야겠다. 예, 안 쓰던 거 이제 감각을 좀 이제 아이들은 다 컸고, 예, 좀 심장이 좀 아파서 좀 격렬한 운동을 이제 못하니까 아 이제 좀 앉아서 할 수 있고 예전에 안 하던 좀 음악을 좀 해야겠다. 그런 가운데 이제 소개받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
저, 제가 이제 칼림바를 시작하면서 너무 이제 배우는 과정하고 또 선생님하고 그다음에 주변의 분들하고 이 관계에도 너무 즐거웠었고요. 이제 처음 시작하면서 기쁘게는 했지만 그렇게 잘 하지는 <laughs> 못한 것 같아요. 근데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칼림바 정말 오 주면 마스터 가능한가요?
네. 아, 네. 오 주면 가능합니다. <laughs> 저를 만나시면 오 주가 어, 짧게 느껴지실 거고요. 또 어떻게 보면 그 오 주 안에서 어, 칼림바의 매력을 아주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본적인 칼림바 그 곡들을 연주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
선생님, 칼림바 수업 또 해주세요.
어, 칼림바 수업은 끝났지만 이렇게 다양한 고양시 평생학습 카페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. 그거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걸 보시지요.
저에게도 칼림바 스승이 되어주세요.
알겠습니다.